네, 여러분, 피스블드 오늘 자, 벌써 세 번째 촬영. 첫 번째 촬영에서는 마지막까지 갔습니다. 하지만 죽었어요. 거의 그 후반까지 가다 죽었고, 근데 어쩔 수 없이 그때 15분이어가지고 또 하면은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. 아, 어디였더라? 길이 어디였지? 기억이 안 나네. 분명 있었는데. 두 번째에서는 뭐 경고 경고 같은 이상한 거 떠가지고, 아, 맞네, 저쪽이잖아. 생각해보니까 아까 그 사다리 잡아놓고 왜 불러온 거지? 그 후반까지 갔는데 그 영상이 폐지가 됐어요. 어쩔 수가 없었어. 왜냐고? 죽었거든. 15분이었어. 다시 가려면 30분이었어. 그래도 엄청난 걸 알았습니다. 거기까지 가려면 최소한 15분 정도는 거래요. 하지만 저는 한 3분 됐기 때문에 12분쯤에 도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으차, 으차. 아, 조금만 가서. 오케이, 된다, 된다. 소파, 소파. 겁나가 빨라. 앞으로의 자기 이름 모른 채 웃고만 있는 피스블드. 점프, 점프, 점프를 점프. 가로등입니다. 뿌, 삑삑. 에너지 반 가져왔네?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에너지 필요 없습니다. 전판에서도 안 먹었고요. 전전판에서도 안 먹었어요. 왜냐고요? 안 먹어도 되니까. 현재 오전 11시입니다. 그리고 밑에 여기 점프키 있는 곳에 제가 엄청난 걸 알았거든요. 고도가 지금 1018m, 25m 이런 걸 알 수가 있고요. 온도를 알 수가 있어요. 지금 날씨가 화창하고요. 해가 있네요. 그리고 현재 온도 50 마이너스 영하 55도에 체감온도 마이너스 67도입니다. 겁나 추운데. 이쪽인가? 어디지? 일단 가봐. 맞네. 이런 거 있는 거. 난 분명 한번 해봤는데요. 까먹었. 헉! 저기 사람이 떨어졌어. 불쌍해. 그 후반까지 갔는데 죽었다.
한 1분만 더 하면 됐는데. 죽었다. 죽었다. 죽어버리고 말았다. 3분 30초가 지났다. 현재 고도 1190m고요. 이 가로등 따라가면서 잘해야 합니다. 저판 이야기는 그만하고 3분 정도 했으면 됐지. 짠 사람들이 오고 있고 점프 점프. 근데 이 다음 어디지? 가로등 안 보이네. 저기 있네. <laughs> 여기 와서 저쪽이다. 현재 그래서 목숨이 2개고요. 나중에 한 시즌 3에서 으악! 목숨이 1개가 됐어요. 으악! 또 죽었어. 처음 1로 다시 캠프 1로 다시 돌아왔어요. 하면은 어떻게 할 거냐면 다시 해야죠. 다시 거기까지 돌아오겠습니다. 목숨 3개짜리. 다시. 여기는 그 노스 빌리지 패스가 저거인 것 같아. 빈슨산이니까 아까 저기까지 갔거든요. 저기 그 캠프 1이랑 2 사이에 저 이상한 산? 아니 저 빈스 마운틴 저기 있네. 지금 중간 정도 왔고 지금 저기 산 보이죠? 저기쯤에서 사망했고요. 얼음 사다리다. 안녕하세요. 죽으셨네요. 어쩔 TV. 얼음이니까 이렇게 봐봐요. 뒤로 밀려나요. 이렇게 밀려나죠? 이걸 감수하고 그래서 이쪽으로 좀 방패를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해줘서 가야 이 얼음을 퇴치할 수 있습니다. 봐봐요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점프해주면 좋아요. 잘 가세요. 채팅창은 안 보는 게 낫겠어. 결국 말하면 아, 이쪽이네? 중간 이상 왔으니까 벌써. 와, 지형이 되게 꼬불꼬불하다. 꼬불꼬불. 여기에서 똑도로 똑도로 가야 돼요. 똑도로 도로 똑. 여기에서 또 똑도로 도로 똑. 똑!
똑 부러드지. 또! 쿠쿠다스. 맛있겠다. 오랜만에 먹을까? 이쪽으로. 이렇게 오면은 저기 있다. 가로등 따라가면서. 점프 점프. 아까 간 대로는 이 다음에 어떻게 갔냐면 이쪽으로 살짝 살짝 씩쏙 내려가면서 쌍, 상. 이렇게 가야죠. 그 다음에 어딨지? 그 다음 저기네. 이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되냐면요. 이 다음 미끄럼틀 같은 거 있죠? 저거로 가면 물은 아껴 먹을 수 있거든요. 지금 70% 있는 이유가 뭐였지? 먹었을 거예요. 좀 더 먹읍시다. 오케이. 70%면 30% 먹었다는 거니까 똑같네요. 여기 꽤 어려웠거든요. 여기 차분히 가야 돼요. 후루룩 가면 안 되고 침착히 차분히. 그리고 그 후반에서 겁나 차분히 가야 되는데 모르고 그렇게 차분히 말고 조금 쏙! 좀 급해가지고 죽었습니다. 와, 렉 때문에 죽을 뻔. 무서웠어요. 소리가 되게 리얼하거든요. 자, 바람소리 들어봅시다. 한 10초 정도 할 거고요. 자, 그리고 발소리는 좀 있을 거예요. 시작! 바람소리가 대단하죠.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? 저거 줄 있는 거 봤어. 아까 밤에 왔는데 이제 아까 밤에 와서 그랬어. 밤에 와서. 여기 맞나? 아까 보니까 저기쯤에 있던데 저기. 제가 아까 여기서 죽었어요. 일단 이쪽으로 오고. 아 진짜 이거 소리 때문에 너무 무서워요. 저기 아까 저기서 죽었어요. 여기 말고 저기 두 번째 부분에서 줄이 총 3개가 있는데 그중 두 번째에서 죽었어요. 여긴 첫 번째. 차분히 그냥 겁나 침착해 침착.
정말 무섭네요. 너무 무서운데? 이쪽으로. 너무 무서워. 진짜. 아, 손에 식은땀 나. 현재 온도 47도, 체감온도 53도. 뭐였지? 아무튼 봐봐요. 저기 세 번째 줄까지 있죠. 여기에서 아까 죽었습니다. 그때 15분 정도 했는데 5분에 도착했어. 중간에서. 그래도 중간에 하나 처음에 하나 비슷비슷하거든요, 말이. 참고로 스킵한 부분은 너무 시끄럽고 뭐가 그렇다 할 만한 게 없어서 그냥 했고요. 썸네일 각으로 하나 넘겨줄까? 오, 아까 넘겨왔어. 저기 보이죠? 밑으로 가야 돼. 세 번째 줄은 그나마 짧아 보인다. 10분 50초. 이런 식으로 썸네일 했으면 좋을 것 같아. 맞아요. 제가 저런 식으로 죽었어요. 저렇게 저기로 떨어져서 죽었어요. 펭귄들아, 있니? 있으면 좋겠다. 물병 0% 다 먹었습니다. 이 다음 어디지? 이럴 땐 이렇게. 와! 이거 어떻게 가? 아, 원래 저기는 가는 길이 아니고 여기 위로 이렇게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오는 건데 몰라가지고 결국 체력 1% 까이고 왔네요. 저기는 비슷한데? 와! 와, 결국 해냈어. 아까 내가 저기 두 번째 줄에서 피웅! 3번 기지다! 2번 기지 왔어요. 살았습니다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아, 진짜.
It's 12 o'clock, 3 miles now.
예.
Keep the advice. That's your 1 o'clock position.
오케이.
07, expected dirty at 8 DME.
도망쳐. 다.
07, roger, and I have the electric on the radar.
또,
Roger. It's 12 o'clock, 3 miles now.
오.
Roger, in the blue, north tower. Keep the advice. That's your 1 o'clock position.
저 사람 딸 필요 없어. 가네요. 현지.
It's 12 o'clock, 3 miles now.
그러면은 오늘은 여기 앉아서 들어갑시다. 뭐야 이거? 무조건 뒤로 보여주네? 아무튼 그냥 전 침대 들어가서 쉴게요.
07, expected dirty at 8 DME.
그러면은 아디오스.
07, roger, and I have the electric on the radar.